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현상에 대한 분석을 통해 문제의 본질을 파악하고자 노력하는 김로벨티비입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이재명 대표에 대한 영장 청구가 기각될 수도 있다. 그리고 기각이 되건 또는 인용이 되건 향후 정국은 한치 앞을 내다볼 수가 없다. 그런 이제 말씀을 어, 드렸습니다. 정작 지난 화요일 날 영장이 기각되니까 우파 쪽에서는 영장을 기각한 그 담당 판사를 엄청나게 이제 비판을 했죠. 그리고 야당 쪽에서는 야, 우리가 이겼다, 아, 뭐 그런 이제 반응이 나왔는데, 여러분 며칠 지나고 나니까 뭐 반드시 그런 것도 아니죠. 아무튼 판사는 판결로 말한다고 그랬으니까 사후 진행 상황에 따라서 그 영장을 기각한 판사는 아마 책임을 지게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냐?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한치 앞을 내다볼 수가 없습니다. 오늘 그 문제를 좀 더 본질적인 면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이번 사태는 영장이 발부가 되느냐 기각이 되느냐, 아, 그것보다도 아무튼 국회로부터 이재명은 민주당 일부 의원이 합세를 해서 불신임 판정을 받았다. 그게 중요하다. 그런 말씀을 드렸고, 민주당은 내용이 지속될 거다. 아, 그런 이제, 아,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드리고자 하는 말씀은 왜 그렇게 그들은 이재명 대표를 무리해 가면서 보호하고자 하느냐, 아, 그 문제를 한번 살펴보고자 하는 겁니다. 뭐 그거에 관해서 뭐 사법부가 김명수 대법원장 이후로 좌파에 의해서 완전히 장, 장악당했다. 그래서 그런 판결이 나온다. 뭐 그런 이제 비판들을 많이 하죠. 그런데 그거는 큰 틀에서 보면은 보수와 진보 또는 좌와 우의 문제가 아닙니다. 간단히 말해서 이재명은 좌파들이 구축해 놓은 이권 카르텔의 어떤 상징적인 인물입니다. 구심점 역할을 해야 되고, 그 이권 카르텔을 거의 다 이제 완성 단계에 왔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요즘 대형 비리 사건, 뭐 대장동, 백현동, 뭐 그 수익이 뭐 조 단위를 넘어갑니다. 또는 옵티머스 펀드 그런 걸 보면은 이거는 전부 정치 권력하고 결탁해서 자행이 된 겁니다. 그것이 이제 바로 이권 카르텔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러니까 이런 이권 카르텔의 구축이 거의 완성이 됐기 때문에 전임 정권 때 그 좌파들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 민주당을 백 년간은 정당을 만들겠다라는 발언을 서슴지 않고 어, 하는 거죠. 그런데 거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사실 살펴보면은 공무원, 공기업, 또 대기업까지, 대기업의 이제 직원까지 여기에 다 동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그 집단을 제가 이제 민노총이라고 그랬고, 어, 공무원들 예, 전혀 뭐 지금 정권에 거의 협조하지 않죠. 이거는 범이권 카르텔의 이제 동조자들인데 내 월급만 또박또박 나오고 내 고용만 보장이 되면 어떻게 되든 자기는 상관이 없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제가 무슨 디스토피아 영상을 올리면서 우리나라는 계급 구조가 거의 완성이 됐다, 그런 이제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그러한 세력의 상징적인 인물 또는 구심점 역할을 해야 될 사람이 이재명 대표입니다. 이런 이권 카르텔은 뭐 지난 정권 때 구축돼서 거의 완성 단계에 간 것이 아니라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이후에 형성되기 시작해서 꾸준히 우파 정권 속에서도 진행이 어, 된 겁니다. 그런 이권 카르텔의 최고 정점에는 국회의원이라는 집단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국회가 입법을 통해 가지고 어, 지들 마음대로 이제 다 하는 거죠. 국회의원 입장에서 볼 때는 자기들 마음대로 하는데 가장 큰 걸림돌이 여론이나 또는 뭐 야당 여당이 아닙니다. 그 가장 큰 장벽은 대통령입니다. 그래서 박근혜를 탄핵을 했고, 거기에 한나라당 의원도 동조를 했고, 우파 매체들도 적극적으로 탄핵을 주장했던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지금은 이제 좌파 이권 카르텔만 두드러지게 보이는데, 이 카르텔은 좌우 합작으로 어 이제 구축이 되고 이제 완성이 되는 거고, 그 완성은 내각제를 통해서 완성이 될 수 있는 겁니다. 내각제가 되면은 국회의원들이 아닌 말로 마음 놓고 해먹어도 이거를 제어할 방법이 없어요. 입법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국회는 꾸준히 개헌 시도를 하고 어, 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인가요? 예, 여야 국회의원 백사십팔 명이 원포인트 개헌안을 발의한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잘 기억도 안 나실 거예요. 그 당시 국회의원 재적수가 이백구십오 명이었는데 백사십팔 명이 발의를 했다라는 거는 과반수 이상이 발의를 했다라는 거죠. 그 원포인트 개헌이라는 건 뭐 소위 이제 국민 백만 명 이상이 동의를 하면은 개헌안을 발의할 수 있게 하자라는 개헌안이었는데, 소위 말해서 국민 발안제 개헌안인데, 그 이면에는 뭐가 있냐면 국민 백만 명 동원해 가지고 제왕적 대통령제를 이제 끝내고 우리 내각제로 가자, 그런 개헌을 하기 위한 전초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백사십팔 명이 개헌안에 발의를 했는데, 거기에는 지금의 이제 국민의힘의 전신인 미래통합당 의원도 이십이 명이 어, 참여를 했습니다. 다시 이제 상기해서 말씀드리면 이천십육 년에 국회에서 박근혜 대통령 탄핵안 발의를 할 적에도 어, 당시 새누리당, 국민의힘 전신이죠. 새누리당 백이십팔 명 중에서 육십이 명이 찬성을 했습니다. 이 사람들이 무슨 뭐 박근혜 대통령의 국정농단 사건에 분개했느냐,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은 결국은 가장 큰 걸림돌이 되는 박근혜 대통령 또는 대통령을 치워버리고 어, 우리 마음대로 하는 내각제로 가자, 아, 그런 생각이 이제 바탕에 깔려 있다 이거죠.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러한 완벽한 이권 카르텔을 구축하기 위해서는 이재명이라는 이제 구심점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목숨을 걸고 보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에 시비를 걸고 또 법의 잣대를 들이대는 윤석열 대통령은 당연히 제거의 대상이고, 그러니까 뻑하면은 윤석열 탄핵 운운하는 겁니다. 그럼 이걸 우리가 어떻게 막을 수가 있느냐? 그 전에 그럼 이권 카르텔이 구축된 사례가 뭐가 있냐? 말하자면 중국입니다. 중국. 중국은 뭐 중국 공산당이 완전히 장악하고 그 간부들이 다 해먹는 국가라고 보면 되죠. 제가 그 중국의 소도시, 그렇게 큰 도시도 아닙니다. 한 이십만, 삼십만 되는 소도시의 시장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그 시에서는 넘버 투입니다. 넘버 원은 그 시의 당서기죠. 그 밑이 시장인데 그 시장이 이십만, 삼십만 밖에 안 되는 조그만 소도시의 시장, 그러면서 넘버 투가 재산이 수백억이었습니다. 그런 것이 바로 이권 카르텔을 통해서 그런 부의 축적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런 또 뭐 러시아도 비슷하다고 보면 됩니다. 러시아는 제조업이 약하고 이제 제, 자원을 수출해서 먹고 사는 나라 아닙니까? 그 자원, 석유, 천연, 천연가스, 그 누가 장악하고 있습니까? 푸틴이 제일 많이 장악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푸틴의 측근들, 그 주변 사람들이 그 카르텔을 장악하고 있는 겁니다. 예, 그러면 이제 나라가 망가질 수밖에 없죠. 그러면 이거를 우리나라에서는 이걸 어떻게 막을 수가 있느냐? 국회의원한테는 전혀 기대하지 마시고요. 국민이 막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좀, 어, 그 중간급 이상의 보수를 받고 안정적인 직업을 어, 고용을 보장받고 있는 사람들은 뭐 이권 카르텔이 구축이 되건 안 되건 자기네는 상관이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런 이권 카르텔을 구축하려는 세력은 공무원들을 괴롭히지 않습니다. 그냥 방치시켜 어, 놓습니다. 그게 더 이제 편한 거죠. 그래서 이런 얘기를 해야 제가 몇 년 전서부터 이게 진행되고 있다, 이거 참 심각하다, 이런 얘기를 해도요, 웬만한 지식인도 뭐 아닌 말로 알아듣질 못해요. 너 망상 아니냐, 너 무슨 뭐 비관론자로 어 변했느냐. 그런데 그게 진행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최고 이, 최고 엘리트 집단이 강력한 이권 카르텔을 구축해서 마음 놓고 이제 해먹어야겠다라는 상황 속에서 뭐 구속영장이 청구돼도 기각이 되고 또 기소가 돼도 무죄 판결이 나오는 겁니다. 바로 이제 이게 얼마나 나라가 망가졌냐를 말해주는 거죠. 지금 이제 국회 야당이, 그러니까 민주당이 국회 다수당을 차지하고 있다고 저렇게 이제 횡포를 부리는데, 내각제가 돼서 뭐 좌우를 떠나서 국회의원들이 똘똘 뭉쳐가지고 해먹겠다 하면은 이걸 뭐 막을 방법이 전혀 없죠. 예, 돌아가면서 이제 총리하면서 계파별로 왕창왕창 해먹는 겁니다. 그러한 진행을 어, 현 정권이 막으려고 하니까 어, 이권 카르텔에 속해 있는 뭐 사법부 뭐 몽땅 합쳐가지고 입법부 할 거 없이, 예, 그 구심점인 이재명을 살리기 위해서 어, 노력을 하는 거죠. 참고적으로 개딸은 뭐냐 그러면은 이권 카르텔 인사들의 주변에서 기생하는 사람들입니다. 예, 그래서 이재명이 있어야 자기네 생계가 유지되는 사람들이죠. 그러니까 국회 앞에 나가서 뭐 눈물을 흘리고 소리를 지르고 하는 거죠. 참 봉준호 감독이 만든 기생충이 이제 이해가 어, 가죠. 그래서 여러분, 이 싸움은 굉장히 오랫동안 진행될 수밖에 없는 싸움입니다. 예, 워낙 탄탄하게 이권 카르텔이 구축돼 있고 또 거기에 동조하는 사람들, 뭐 민노총, 뭐 공무원들이 음, 많기 때문에 저는 윤석열 대통령 임기 중에 과연 이 카르텔을 해체할 수 있을까라는 의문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행히 그 구심점을 형성하고 있는 집단이 어, 최소한의 도덕성도 상실했다라는 게 이제 밝혀졌고, 그 다음에 이제 카르텔을 넘어서 과점, 심지어는 독점 체제로 가려니까 당내에서도 이제 반발이 발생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이 싸움 오래 갑니다. 국민들 반 이상이 사안의 본질을 파악하기 전에는 안 끝납니다. 과연 그게 윤석열 대통령 임기 내에 종식될 수 있을까요? 자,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